그 토끼가 또 얼마나 부지런해. 근데 실속이 없네.
네. 아, 네네.
부지런만 떨었지. 근데 올해 저는 삼재지만 그래도 그 부지런 떨었던 게 어떤 게 좀 결실을 좀 볼 수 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일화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2025년 을사년, 이제 정월,
네. 그래요. 진짜 정월달이네. 아유.
네, 정월이 벌써 중간이 지났어요.
네. 한 해 시작인데 벌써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제 정월 대보름이잖아요, 그죠?
네.
예. 정월 대보름에 달을 보시면, 선생님, 보이시는 게 있을까요?
네. 내 얼굴 같아요.
어, 저는 달을 보면요, 토끼가 보이더라고요, 선생님.
응. 응. <laughs> 맞아.
네, 네, 네.
달하면 토끼지. 근데 난 내 얼굴이 보였어요.
방아찐득이가 보여요?
응.
자, 오늘은,
아, 무슨 말인지 알겠네. 토끼 얘기하려고 그러는구나.
네, 토끼띠, 네, 63세, 네, 계묘생.
토끼띠. 계묘. 아, 네.
자, 이분들의 운기를 집중적으로 제가 파고들게요.
응, 응.
선생님, 이 계묘생분들 운기 어떨까요?
네네네. 예. 계묘생, 이 계자라는 거는 신의 자리인데, 또 이 신의 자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촉도 보통이 아닌데, 삼재가 드는구나, 올해 을사에.
네. 네. 아,
그러면은 계묘라는 거는 목의 기운이니까, 토의 기운에다가 땅에다 뿌리를 내릴 수가 있지.
어,
그래서 뭐 여름 전까지 태어나신 분들은 그 강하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
네.
그 토끼가 또 얼마나 부지런해.
어,
근데 실속이 없네.
네. 아, 네네.
부지런만 떨었지. 근데 올해 저는 삼재지만 그래도 그 부지런 떨었던 게 어떤 게 좀 결실을 좀 볼 수 있어요.
아, 3대지만 결실을 볼 수 있다?
그렇지.
그럼 3대라고 이 계묘생분들 움츠릴 필요가 없겠네요?
아유, 이제 추운 겨울에 태어나지 않으면 괜찮아. 추운 겨울에는 먹을 게 없잖아. 근데, 예, 예.
아, 그렇군요.
여름에, 봄에 이 물을 먹으면 나무는 아무도 못 잘라. 그래서 토의 기운에 내가 좀 뿌리를 내리고 좀 활기차게 그동안에 좀 못 움직였던 거 왕성하게 좀 움직여야 돼.
아,
그래야 먹을 게 있지.
그럼 금전복이 절절절절 흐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시냇물 흐르듯이 졸졸졸졸졸졸졸 뭐 폭포에서 떨어지듯이 우르릉 꽝꽝 할 수 있지.
아, 그렇군요.
응, 응, 네네.
자, 그럼 금전복이 시냇물 흐르듯이, 아, 폭포수 흐르듯이 절절절절 흐를 수 있다.
그렇죠. 응, 응, 응.
아, 이 계묘생들은 너무 좋으시겠어요?
수완이 좋아요. 이 토끼가 보통 영리한 머리가 아니야.
네. 네.
근데 너무 부지런하다 보니까 호기심이 많아서 그냥 저 죽는 줄 모르고 일만 했잖아. 어? 바쁘게 움직이고. 그 내 몸을 좀 돌봐야지. 응.
제 주위 분들도 계묘생분들 제가 많이 알거든요.
네, 네.
사업하신 분들이 많아요.
응, 응.
사업은 어떨까요?
수완이 좋아요.
네네.
수완이 좋은데 어떨 때는 운기가 안 좋아서 힘든 것 뿐이지.
네. 네네네.
그것만 지나면은 이 사람들은 항상 뭔가를 하고 있어.
아,
그러니까 가만히를 안 있어.
음, 음,
부지런하는 거는 1등이야. 그래서 내가 지 몸 죽는 줄 모르고 그렇게 힘들게 산다 그러는데 아무래도 뭐 한 개의 머리를 갖고 여러 가지를 생각하지.
음.
어,
자, 그러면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네.
사업하신 분들도 또 직장 다니신 분들, 관에 다니신 분들, 공무원들, 자, 이분들이 운기도 괜찮을까요?
그렇죠. 이제 초봄에 이동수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초봄에 태어난 사람들 내가 아무도 못 꺾는다 그랬잖아.
네네.
대단하신 분들이지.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렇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바쁘게 정말 이게 뭐 상하층 계급을 나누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태어난 거에 따라서 뭐 정해져 있고 갈 길이 따로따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상업하시는 분도 있고 장사하시는 분도 있고 또 높은 직에 계시는 분도 있고, 근데 이 초기 영민하기가 이를 데 없어. 그래서 잘 풀려. 사주팔자를 잘 풀려서 저기 하시는 분들은, 노력하시는 분들은 좀 높은 직에 있을 거고, 그러다 보면 편안한 생활 많이 하고 있었겠죠.
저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
왜?
이분들이 삼재다 보니까 선생님 말씀에서 안 좋다 안 좋다 하실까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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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걱정은 필요가 없겠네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 때가 있어. 때라는 게 1년 12달이면 언제에서 언제까지가 있고 내가 언제 태어났냐에 따라 그 극명이 갈려요.
네네.
근데 전반적으로 이 사람들의 기운을 보면 이 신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평탄한 삶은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네네.
그러다 보니까 어렵지. 어려운데 그 어려움을 뚫고 나왔던 분들이에요. 근데 뭐 누구나 다 어렵지. 무슨 일이든 10년은 해야 되고. 근데 그 끈기가 있어. 지지 않아. 그래서 뭐 지금까지 했던 거, 그리고 그 영민하다 그랬잖아. 그 신적인 면도 이게 밝아요. 그 초기 밝다는 거지. 그러면 투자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 근데 좋은 기운이 나한테 와서 그 기운하고 딱 맞아 떨어졌을 때는 진짜 돈 100만 원 투자해서 뭐 1000만 원, 3000만 원 벌 수 있지. 그게 운이야.
아,
그럼요. 어떤 놈은 뭐 매덕 넣어가지고 진짜 깡통 계좌들도 많고.
그렇죠.
그렇지. 그게 운이야. 제대로 도전할 때 도전하고 빠질 때 빠져야 되는데 토끼들이 또 그런 건 있어. 치고 빠지는 것도. 근데 이제 사람을 잘 만나야겠지, 그러려면.
아, 이게 삼재지만 운이 터지는 운기네요. 이분 자체가.
그럼요. 삼재라고 다 나쁘진 않아요.
자, 그러면은 이 가족 부분, 이 안이 내실이 중요하잖아요, 선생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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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요.
자, 이 계묘생분들 부부관계, 또 연인, 애정운 이런 부분도 어떨까요?
응, 응, 응. 이 계묘를, 그 계자를 그런 글자를 가지신 분들은 바깥 생활을 많이 하죠.
네, 네네,
아무래도 한 군데 붙어 있으면 오래 못 살지. 근데 바깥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떨어져 있거나 주말 부부 이런 사람들은 이별수를 막는 거지.
네네. 아, 이것도 막는다?
그렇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붙어 살면 떨어지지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별수를 막고 그렇게 해서 넘어가고 넘어가는 거죠. 근데 오늘 이제는 붙어 살아야지. 떨어져 있었다면.
아, 이제 붙어 이렇게.
이제 그럴 때고.
변호사님, 제가 이 돌싱 부분도 있잖아요.
네. <laughs> 응, 응.
돌싱.
아우, 이 나이에 돌싱이면 뭐 어떡할 거야.
네, 아, 그 돌싱이 요즘에 많잖아요.
응. 너무 많아.
네, 이 연인 관계라고 해야 되겠죠?
응.
재혼수.
재혼수요?
네,
또 재주가 많으니까 그 남자라고 뭐 이렇게 끼가 없는 건 아니에요.
네, 네.
끼 많은 분들은 말도 못하게 많아. 그러다 보니까 뭐 늘 사람은 많지. 근데 정작 내게 없는 거야. 그런 분들도 꽤 있어요.
하지만 이번 연도는
좀 더 도전해보고, 인간관계, 금전관계, 도전을 해야지.
네네.
무슨 일이든 인생은 도전이에요.
아, 인생은 도전이다.
안 되고 되고는 가서 얘기야. 해봐야지.
아, 이 계묘생분들은 이것저것 신경 쓰지 말고 네네.
응. 에? 올해 초는 일단은 한번 뭐든지 해보세요. 응.
그냥 뭐든지 해라.
뭐든지 좀 해. 해야 뭐 되든 안 되든 알 거 아니야.
도전해라.
네, 반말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럼 길이 열릴 것이다.
그렇죠.
자, 선생님, 그러면 이제 계묘생분들, 자, 내가 도전을 하고 뭐라도 하려면 몸이 건강해야 되잖아요, 선생님?
네. 음, 음. 맞아요.
건강 부분 어떨까요?
건강 부분이요?
네.
이런 분들은 또
아,
야가서 자기 챙길 건 다 챙겨요.
네네.
평소에 꾸준히 뭔가를 먹고 계셨어. 네,
특별히 조심할 부분이 있을까요? 건강 부분에서?
특별히 이제 아무래도 삼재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좋다고 다 좋을 수는 없거든.
네네. 네네네.
뭔가 하나는 건드려. 나쁘다고 다 나쁘지 않은 것처럼.
네네.
그러니까 뭔가는 하나는 건드리니까 일단 이런 분들은 이 뭐 간 쪽이나 토끼 간하니까 웃기는데 그거는 아니야.
간 쪽. 네, 간 쪽.
<laughs> 간 쪽이나 뭐 이런 데 췌장 쪽을 좀 봐야지. 그럼 피곤하거든.
아, 간이 안 좋다는 거는 좀 술 좀 드시는 분들은 간이
그렇죠. 췌장 이쪽으로 좀 신경 쓰셔야 돼.
조금 술은 좀 적당히 드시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자, 이게 생년, 생월, 생시에 따라 모든 사주가 좀 틀리잖아요. 네, 토끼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자, 이 자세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천일화사 선생님께 자, 문의 주시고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계묘생분들 오늘 너무 좋은 말씀들 해주셨어요.
네. 음,
자, 계묘생분들한테 특별히 덕담 한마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끝인가요?
네.
<laughs> 예, 더 하실 얘기가 없으시군요.
없어요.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중한 흑색에 저점도 맞춰 내 빠른 계획도 완벽해. 한 발짝 두 발짝 나가 이 땅 위에서 춤춰봐. 메트로폴리스 네온 불빛 속 나는 계속 계속 빛을 내. 흔들리지 않아 내 길로 가. 계획대로 킵.